안녕하세요. 오늘은 건설공사 계약에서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인 물가변동 배제 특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 건설자재 가격이 급등하면서 많은 건설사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공사도급 계약서에서 물가가 오르더라도 계약 금액을 조정하지 않는다, 이런 이제 특약을 집어넣었다면 과연 이 특약은 유효할까요? 그 국가계약법이나 지방계약법의 경우에는 물가 변동으로 인한 계약금액 조정에 대해서 요건과 절차를 규율하고 있으며, 국토부가 고시하는 민간건설공사 표준도급계약서에서도 물가 변동으로 인한 계약금액 조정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그 건설산업기본법 제이십이 조 제오 항 제일 호는 계약 체결 이후 설계 변경, 경제 상황의 변동에 따라 발생하는 계약금액의 변경을 상당한 이유 없이 인정하지 아니하거나 그 부담을 상대방에게 떠넘기는 경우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 물가 변동의 경우가 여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무에서는 공사도급 계약서 작성 시 특약으로 본 공사의 계약 금액은 물가 변동, 환율 변동 등을 모두 고려한 고정불변 금액이므로 어떠한 경우에도 계약 금액을 조정하지 않는다. 아, 이런 취지로 이제 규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물가 변동 배제 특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발주자나 이제 건축주 입장에서는 예산 관리 내지 이제 공사 비용이 명확해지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특약을 요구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일 년 이내 단기간의 공사에서는 물가 변동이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 년 이상이 소요되는 공사에서, 어, 물가가 예상을 벗어나서 급등할 때 시공사는 미처 예상하지 못한 손해를 입기 때문에 예, 현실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물가변동 배제 특약의 효력에 대해 법원의 판단은 어떻게 변해 왔을까요? 초기 하급심 판례들은 이런 특약을 대체로 무효로 보는 경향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십사 년 서울고등법원 판결에서는 국가계약법 제십구 조는 강행규정이고 물가변동 배제 특약은 계약 상대자의 이익을 부당하게 제한함으로 무효이며 물가 변동에 따른 계약금의 조정을 청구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판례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는 중요한 판결이 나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이 나왔는데, 어, 이 사건의 배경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경남기업과 롯데건설이 한국토지주택공사로부터 아산 배방지구 집단에너지시설 공사를 도급받았는데, 계약서에는 수입설비 부분은 환율 변동이 있어도 계약금액 조정 불가, 이런 특약을 이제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천팔 년 금융위기로 환율이 급등했고 원고들이 많은 손해를 봤겠죠. 이에 원고들이 어, 이 물가 변동, 어, 환율 변동이죠. 미리 말하면 환율 변동 배제 특약은 무효다 이제 주장하면서 계약금의 조정을 청구했던 것인데, 대법원은 전원합의체에서 물가 변동 배제 특약을 유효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근거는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그 국가계약법상 물가 변동 조정 규정은 계약 담당자 등이, 에, 담당자 등이 지켜야 할 사항을 규정한 것일 뿐, 그 계약 당사자들이 그 합의에 의해서 특수 조건을 부과하는 것을 금지하는 것은 아니다. 아, 이런 이제 논거가 하나 있었고요. 그 사적 자치와 계약자의 원칙상 당사자들의 합의로 물가 변동 조정을 배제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본 것이 당연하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다만 그 특약이 계약 상대자의 계약의 이익을 부당하게 제한하는 경우에는 무효로 볼 수 있는데, 그 환율의 경우 그 등락에 따라서 서로 유리할 수도 불리할 수도 있는 것이므로 부당하게 제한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했던 것이죠. 그 위 판결은 이제 전원합의체 판결인데, 소수 의견 중에는 물가 변동 관련 규정은 공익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것으로 강행 규정 또는 효력 규정에 해당되므로 이를 배제하는 약정은 효력이 없다. 이렇게 이제 소수 의견에서는 판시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위 판례의 경우 이제 물가 변동이라기보다는 환율 변동에 대한 것이고, 물가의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환율은 원칙적으로 방향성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나름 뭐, 뭐 충분히 합리적인 판결이라고 보았고, 그 순수한 국내 물가 변동이 문제되는 경우에는 다르게 판결을 할 것이라고 이제 그렇게 판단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이후에 이천십팔 년 선고된 대법원 판결, 그 이제 소위 이제 현대로템 사건인데, 이 과거에 그 고등법원에서는 물가 변동 배제 특약을 무효로 봤던 이제 그 판결에 대한 상고심인데, 여기서도 동일한 취지로 판결을 했습니다. 즉, 어, 원고 현대로템이 피고 한국철도공사와 전기기관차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일본 기업인 도시바로부터 관련 부품을 공급받아서 전기기관차를 제작 공급했는데, 계약 체결 이후 물가가 상승했고 계약서에서는 물가 변동으로 인한 계약금의 조정을 배제하는 특약이 있었던 것이죠. 그 서울고등법원에서는 물가 변동 배제 특약을 이제 무효로 보았는데, 그 이제 위 전원합의체 판결 이후, 어, 이제 일 년 뒤에 이 판결이 선고됐는데, 여기서는 이 배제 특약을 원심과 다르게 이제 유효로 보았습니다. 그 논거는 원고는 국내 유일의 고속철도 차량 공급업체로서 사실상 시장을 독점하고 있어서 피고가 원고에 대해서 거래상 지위를 남용할 위치에 있다고 단정할 수 없다.
그다음에 원고의 청구는 약 삼 년간 합계 약 육 점 팔 퍼센트의 물가 상승분을 증액하여 달라는 것인데, 물가 상승 가능성은 원고도 예상했을 것이므로 이 사건 특약이 계약 상대자의 정당한 이익과 합리적 기대에 반한다고 보기 어렵다. 그 다음에 이제 물가 변동에 따른 계약금액 조정 제도는 물가가 하락한 경우에는 계약금액을 감액시키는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으므로 원고는 이 사건 특약에 의하여 계약금액 증액에 대한 기대를 상실하는 반면에 계약금액이 감액될 위험에서도 벗어나게 된다. 그러니까 이제 이득, 어, 유리한 면도 있고 불리한 면도 있다는 것이죠. 근데 또 이 사안에서는 특이하게 그 총 네 차례 계약금액 조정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물가가 하락해서, 어, 이 원고에게 좀 유리한 그런 이제 정황도 있었고, 이러한 점이 또 판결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좀 보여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판결을 좀 납득하기는 어렵습니다. 어, 이 판결에 의하면 국가계약법과 지방계약법의 법률 규정을 무의미하게 만드는 것이 되고, 물가변동 배제 특약은 대부분 이제 발주처에게 유리한 경우이기 때문에 그 이 판결 이후에 이제 공공기관에서 발주 시 물가변동 배제 특약을 무조건 집어넣는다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모든 공공기관이 그 특약을 만들어서 어, 물가 변동을 배제하도록 한, 물가 변동 그 계약금액 조정을, 어, 인정하지 않는다면 사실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사안이거든요. 뭐 다행히도 뭐 이제 그런 경우는 뭐 거의 없는 것으로 좀 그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그 이제 또 하나 좀 약간 그 유의미한 판결이 하나 있는데, 부산고등법원의 그 판결이 하나 있고, 이 판결 좀 상당히 흥미로운 판단을 했습니다. 그 이 사건은 교회 건축공사 계약에 물가변동 배제 특약이 있었던 것인데, 건축주 사정으로 착공이 이제 팔 개월 이상 지연됐어요. 그런데 그 사이에 철근 가격이 두 배로 이제 폭등을 했던 겁니다. 어, 이 경우에 이제 법원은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건설산업기본법 제이십이 조 제오 항에 따라 수급인의 귀책 사유 없이 발주자 사정으로 착공이 지연되어 원자재 가격이 대폭 상승한 경우 물가변동 배제 특약 중 민간건설공사 표준 도급계약 일반 조건에 반하는 부분은 무효다. 어, 결과적으로 이제 그, 거-, 그 건축주의 사정으로, 어, 착공이 지연됐고 그 과정에서 물가가 대폭 상승했다면, 어, 이거는 인정, 물가 변동을 인정해줘야 된다. 뭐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한 것이죠. 어, 위 판결이 얼핏, 얼핏 보면 이제 그 기존의 다른 그 대법원 판결과 배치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위 판결의 요지는 건축주나 발주처의 귀책 사유로 공기가 지연되고 그 지연된 기간 동안에 예측하지 못한 물가 변동이 발생하는 경우에도 물가 변동 배제 특약이 유효한 것은 아니라는 이제 그런 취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재건축 공사 현장에서 조합 측의 사유로 뭐 공기가 장기간 지연되었는데 연장된 기간 동안에 또 물가 변동이 발생했다면 최소한 그 연장된 기간에 대한 물가 변동은 도급계약 체결 시 시공사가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이므로 물가 변동을 인정해야 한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건설 자재 가격 폭등 상황에서 국토교통부는 업무 지침으로 민간건설공사 표준 도급계약서를 사용한 경우 물가 변동 조정을 실시하고, 그다음에 건설산업기본법 제이십이 조에 따라 공정하게 계약을 체결하고 이행하라고 어, 지침을 내린 바 있고요. 질의회신에서도 아, 민간공사에도 건설산업기본법 제이십이 조가 적용된다, 이렇게 이제 의견을 냈었죠. 어, 결론적으로 물가변동 배제 특약은 원칙적으로 유효합니다. 다만 그 계약 상대자의 이익을 부당하게 제한하는 경우에는 이제 무효입니다. 그 부당성 판단은 계약 특성, 뭐 물가 추이, 위험 분배, 당사자의 지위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이제 판단을 할 수밖에 없고요. 특히 이제 급격하고 예측이 불가능한 물가 변동의 경우에는 어, 건설산업기본법에 따라 조정이 이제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 발주자의 귀책 사유로 착공이 지연되는 등 공기가 연장된 경우에는 어, 그로 인한 물가 상승은 어, 수급인이 조정을 요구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아, 이제 법은 뭐 살아있고 판례도 계속 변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최근 몇 년간 그 물가가 대폭 상승하는 이런 상황에서는 어, 이러한 물가 변동 배제 특약에 대해서 법원도 어, 조금 더 좀 자유롭게 판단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네, 건설 변호사나 법무법인을 찾아서 상담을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